신부 김보람 양과 단둘이 처음으로 여행을 갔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녀의 호감을 사고자 그녀의 여행 계획에 무임승차하였습니다. 여행을 통해 저희는 서로에 대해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연인 관계로 발전하였습니다. 제가 남자로서 대범한 결단을 내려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여행을 가지 말았어야 했는데.
호락호락하지 않았던 직장 생활 속에서 어느새인가 우리는 서로 의지하고 스스럼 없이 이야기를 털어놓는 사이가 되었고 함께 울고 웃는 추억의 시간을 쌓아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은 저이지만 저에게 언제나 기쁨과 웃음을 주려고 노력하는 신랑 김종민 군을 언제나 믿으며 또 존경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앞으로 긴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
오 년이라는 연애 기간보다 앞으로 같이 살아갈 날들이 많기에 여정의 동반자로서 신부 김보람 양을 배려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하겠습니다. 지금 이 다짐을 마음에 새기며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분들 앞에서 엄숙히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서로 애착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보듬어주고 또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주기 바란다. 그리고 너희들이 살다 보면은 다툼이 있을 때가 있다. 그러나 그 다툼은 바로 끝나야 된다. 그래야만 서로 불편하지 않고 지낼 수 있는 것이다. 서로가 누가 잘못했든 간에 먼저 사과를 해야 한다. 그래야지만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 것이다.
보람아, 우리 고등학교 때부터 함께한 지 벌써 이십 년이다. 한없이 유쾌하고 텐션 높은 추임새를 넣어주는 너가 있어서 같이 하는 모든 일들이 재밌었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너의 다정한 행동에 우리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의지하면서 잘 지냈던 것 같아.
그런 네가 어느 순간 인생의 소울메이트를 만나 오랜 기간 만남을 이어오는 걸 지켜보면서 한결같이 듬직하게 너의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라 너무 다행이라 생각했어. 이젠 너의 옆에 너만을 바라보는 멋진 남자가 있으니 지금처럼 웃으면서 행복한 시간만 누렸으면 해. 아쉽지만 너의 절친 자리를 이제 종민 오빠에게 양보할게.
이제는 보람이의 영원한 짝꿍이 되신 종민 오빠. 음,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보람이는 사려 깊고 현명한 아이예요. 그런 보람이가 얘기하는 건 수천 번, 수백 번 생각한 끝에 내린 결론이니까 지금처럼 보람이가 제시해주는 의견에 귀 기울여 주시고 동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항상 작은 일에도 하하호호 웃는 우리 보람이가 앞으로도 계속 웃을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김종민 군과 신부 김보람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 일 신랑 아버지 김성배.